그러게 다리 다리 좀 두꺼워졌다.
어?
다리가 좀 두꺼워졌다.
나 요새 운동해.
살이 살쪘어.
운동해.
어? 한 명 나가야 되잖아.
어?
아니 우선은
<laughs> 오프닝은 해야지.
아 다음에 하자는 대로 할게.
삼각대가 낮아서 너희 커 보인다 좀.
어? 정말?
어.
개꿀인데? 우리 제일 작잖아. 너 여기 좀 가운데로 들어가 있다. 제일 작은.
<laughs>
올라가 있어 여기.
네가 일로 올라와. 올라와
올라와 올라와. 오,
고마워 애들.
하자.
응?
어, 계속 돌고 있어.
아, 돌고 있었어?
어.
인사부터 하자 일단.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제가 우리 인사가 없어가지고 엔비엠 동작을 정해왔어요.
마지막 질문인데 엔비엠은 왜 팀 구호랑 구호 동작이 없나요?
안 보여 안 보여. 에이.
아, 일어나면 안 보여.
왜?
야, 저번에.
근데 이번에는 시대가 바뀐 만큼 우리도 그 시... 아, 바꿔야 돼 이제. 새 시대에 온 만큼.
촌스럽지 않아?
시즌 식. 아, 촌스러워.
어, 이거 괜찮네. M E M.
이게 뭐야?
이거 어때?
옛날에 했었잖아. 이거를? 너 어떻게 팔 년 전에 똑같냐 어떻게? 아니 쉽지 않아.
어, 좀 오래전에. 우리 다 만났을 때까지.
아직 한
어? 아니 근데 진짜 이거 완전 내가 집에서 거울 보고 엄청 연습해봤거든? 근데 이게 진짜 괜찮은 건데 어. 너네 혹시 동작 혹시 생각해본 거 있어? 나한테 하나씩 보여줘봐.
생각.
너 뭐 있냐? 너 군대에서 생각해본 거 있어?
군대식으로 하자.
군대식으로? 어. 군대식으로 인사 어떻게 해? 너네 군대 인사는
나 지금 진짜 힘들어해.
아, 힘들어한다고?
에, 애 놀라.
야, 내가 기분 좋잖아. 너무 오랜만이야.
아, 저녁 신고부터 해. 저녁 신고.
저녁 신고부터 하겠습니다.
이거 이거
진짜 해? 여기다?
어, 어.
너 왔으니까
얼굴 빨개진 것 봐.
이거 이거 이거.
부끄러워하냐? 야, 군대 갔던 게 부끄러워?
아니?
자랑스럽지?
자랑스럽지.
박수 쳐주자.
보여줘. 너 하는
박수 한번 쳐줘, 박수 한번. 노래 불러줘. 사나이로 태어나서.
얘네 얘네 군가 몰라. 그런 거.
너 왜 몰라? 너 왜 몰라?
얘 군이.
같이 하자. 태어나서 얘도 했네.
아니 얘 모른대.
따로 할게.
너, 너 제대했어?
너 소집 해주자, 소집 해줘. 빨리 와.
빨리 와. 아, 진짜?
했어?
그래, 빨리 와.
나는 뭐 어떻게 신고?
너 원래 신고 안
난 계속 나왔었는데.
소집 해주는 명.
멋있게 해줘, 진짜 멋있게,
멋있게 합니다. 멋있게 합니다.
충성해, 진짜.
얘 왜 날 보고
그래? 태양님도 나오는데 넌 못해?
송중기 약간 빙의한 다음에.
오케이, 오케이.
어, 너 큰일 난 소리 하지 마.
어, 아니야.
중이고, 중이고.
안 돼, 안 돼.
노딩,
그냥 해.
신기해서.
하지 말입니다.
충성. 병장 최재영은 이천십육 년 삼월 십오일부로 현역을 명받았습니다. 이에 신고합니다. 충성.
오, 뭔가 있었어.
자, 공익.
소집 해제를 명받았습니다.
저 계속 나왔었는데 사월 이일자로 소집해졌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날.
사월 이일자로.
바로 바로 다음 날이었네.
응.
삼월 이일 아니야?
아, 근데 날짜는 사월 이일.
근데 왜 한 달 전에 나왔어?
한 달 전에 거기 있어 그런 게.
어? 이거 군 비리 아니냐?
이거 진짜 이거 경찰에 신고해야겠네.
어, 당당한데. 어, 당당한데. 내가 저, 저번에 경찰에 전화하려 했거든.
해!
다시 가고 싶다 그랬어, 근데.
아, 다시 가고 싶죠.
현역으로?
현역으로. 갈 수 있으면 가죠.
그럼 그거 찍자. 유준명 군대 다시 가기.
어, 제이피알.
형, 난
우리가 여태까지 많은 동작들을 정했잖아.
응.
그때 맨 처음 했던 게 뭐였지?
난 다 알, 우린 다 알지. 너무 에이.
이거였잖아, 이거. 시즌 투 이거였잖아. 이거 동작이 너무 컸어. 그래서 내가 빠르게 할 수 있는 거 준비했어.
응, 해.
그걸 보고 진짜 많이 연습했어.
어.
근데 이거
보여줘, 보여줘. 앞에 나와서 한번 보여줘.
대박.
씹어.
여기, 여기서 할게, 여기서. 자, 우리가 막 노브레인 이런 거 다 할 필요도 없이 그냥 엠비엔? 엠비엔?
저걸 준비해왔다.
아니야,
아니, 무슨 의미가 뭔데? 엠비엠 이게 뭔데?
의미가 없어.
그냥 한 거야?
어, 아, 괜찮지 않아?
해볼게.
아, 이거 다 같이 하면은 이게 원래 다 같이 자, 인사를 하고 왼손 오른손
아, 보여줘, 보여줘.
음.
고개를 구십 도로 딱 꺾어.
왼쪽으로?
아, 근데 이거 괜찮을 것 같은데?
왼손 오른손 왼쪽?
어, 오케이. 엔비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인사고?
어, 자, 시작. 안녕하세요.
엠비 엠
엠비 엠 엠비 엠.
엠.
아니, 아니 어느 타이밍에 들어가는 거야?
눈치껏, 눈치껏.
알았어, 알았어.
어, 우리 우리 몇 년 했어?
괜찮아, 알았어,
우리 구 년 동안 이런 거 했어. 우리 할 수 있어.
쿠킹 특집.
애드리브 치지 말고 반대쪽으로 해서 박치기 안 돼.
어떻게 알아?
박치기 안 돼. 자, 시청자 여러분, 진짜로 아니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엠비 엠.
아, 미쳤어.
그냥 우리는 엠비엠 이렇게 하면 안 돼?
그럴까? 시청자 여러분, 우리는
안녕하십니까.
엠비엠 엠비엠.
방금 방금 쳤어, 방금 쳤어, 방금 쳤어.
다음에
이거죠.
게임하자.
오늘 저희가 모인 이유가 뭡니까?
그건 다음 회차에.
다음 광고, 다음
뭐라고? 야, 이거를
벌칙 장소로 이동하, 이동하겠습니다.
우리는 엔비엠!